프로들은 왜 근데 티가 안 부러져요?
티가 왜 안 부러지냐면 <laughs> 이건 진짜 엄청 간단한 건데, 티를 사면 일단 돈이 아까워요.
네.
<laughs> 아니, 아깝잖아.
어, 그냥 웃자고 하는 소리죠.
어, 아니 진짜로.
어, 어.
아니 이거 맨날 라운딩 나가봐요.
아, 그럼 플라스틱 티 쓰면 되지.
어, 근데 이제 어렸을 때 쳤던 타구감이 있어요.
아,
나무로 이게 맞을 때하고 티가 맞을 때랑 사실, 어, 사실상 좀 다르잖아요.
그쵸. 확실히 달라서 저도 나무 티 써요. 예.
그러니까 뭐 때문에 쓴 게 아니라 우리 어렸을 때는 그 티밖에 없었어요. 티가 개발된 지 그렇게 얼마 안 돼요. 그리고 티가 이게 처음에는 제가 알기로 안 됐어요. 플라스틱 티가. 거리가 많이 난다 그래가지고.
어.
이게 처음에는 어, 협회에서 어, 처음에 저희 어렸을 때는 나무 티만 쓰게 했어요.
아, 협회에서 금지를 시켰다?
어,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장갑 구멍 난 것도 최근에 안 되는 거거든요. 바닥에, 손바닥에 장갑에 구멍 나 있으면 그거 시합 못 나가요.
아, 진짜로?
어,
어.
어. 보면 멀쩡하잖아요.
네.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나무 티는 부러져요. 어느 정도 사용을 하다 보면.
음.
어떻게 해야 되냐면 티를 여기까지 박아요. 여기까지 박아요. 실제로 가서 야외에서 땅을 누를 때 여기까지 박아요.
네.
그리고 살짝 빼요.
아,
그러니까 땅에 들어갈 때 꽉 끼잖아요. 그러니까 꽉 낀 다음에 살짝 빼면 헐렁거려요.
예, 예.
그러면 어, 그러면 때리면 안 부러져요.
아, 그치, 그치.
이걸 꽉 잡고 있으니까 잡아요. 이거를 내가 이렇게 꽉 잡고 있는 상태에서 이걸 목을 땅 때려버리면 부러져요.
어, 어.
어, 그렇잖아. 근데 이게 땅을 헐렁거리게 만드는 거죠. 딱 꽂아놓고 딱 빼놓으면 헐렁거리잖아요. 그러니까 때리면 이렇게 날아가.
아, 그리고 그냥 세워져 있는 경우 되게 많던데?
그건 탑핑 친 거예요.
아,
<laughs> 그건 프로들도 탑핑 친 거예요.
<laughs> 예,
어, 생각지 않게 얇게 맞은 거기 때문에 어, 모르는 척하고 넘어가 주세요.
예, 예. 어, 어.
어, 아, 근데 요거 알려줄게요. 프로티는 왜 뒤로 튈까요?
어, 맞아, 맞아. 그것도 궁금했어.
어, 그게 궁금하죠.
어.
어. 이게 여러분들 티도 뒤로 튀게 할 수 있어요. 티를 나에 맞는 높이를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저도 긴 거를 놓으면은 뒤로 안 튀어요. 조금 못하네. <laughs> 궁금한 거. 자, 이거를 이게 좀 짧다고 상각, 상상을 할게요. 이러, 이만큼 한 중앙쯤 집어넣었다가 끄터리에 살짝 볼이 안 넘어질 정도로 놔둬요. 그리고 티를 정확하게 때리면, 자, 봐봐요. 여기를 통 때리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튀어요. 그러면 얘가 버티고 있다가 앞에서 탁 걸렸다가 이제 뒤로 튀는 거예요. 그 원리로 튀는 거예요.
아,
그래서 딱딱한 땅에 꽂으면 뒤로 웬만하면 튀어요. 근데 바닥을 맞으면 앞으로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티가.
아, 아.
이게 여기서는 낮은 티를 놔두면 뒤로 튀거든요. 여기는 아무리 이게 매트가 좋아서 티가 꽂힌다 하더라도 뒤로는 잘 안 튀어요. 왜냐면 어느 정도 여기서 좀 잡아줘야 땅 때리고 뒤로 튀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의도한 게 아니라 그냥 살짝 이 방법으로 티를 다 꽂기 때문에 뒤로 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티를 꾹 눌렀다가 살짝 빼줘요. 내 높이에 맞춰서.
음,
그러니까 최대한 집어넣은 다음에 내 높이에 맞춰서 살짝 빼는 거예요. 손가락 조절을 해서.
아, 좀 공간을 만들어줘라.
그렇게 되면, 그렇죠. 어, 그러면 안에가 꽉 찼다가 헐렁거리니까 이제 때려도 티가 안 부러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땅이 이제 물렁하다는 뜻이니까 지금 치면은 이런 티는 안 부러지죠. 음, 근데 아래서 잡아주지 못하니까 저 티는 앞으로 날아가 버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드라이버를 치는데 다운 블로우로 치는 분들은 부러져요. 어, 그러니까 다운 블로우로 치는 프로님들은 부러져요.
음,
음, 근데 다운 블로우로 쳐도 안 부러진 이유가 티를 맞춰서 쓰면 돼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사십 밀리미터랑 사십오 밀리미터짜리 티를 쓰거든요.
네네.
근데 조금 상향 타격이 잘 되시는 분들은 티를 좀 긴 걸 써요. 그래서 티 같은 거는 자기의 길이에 맞게끔 사용을 해야.
프로님은 근데 다운 블로우 스타일로 약간 치는 거 아니었어요?
저요?
네.
드라이버 엄청 어퍼 블로우 쓰죠. 이 체형에 멀리 가려면 어퍼 블로우 안 나오면 안 나와요.
아, 그런데 왜 구, 구도 밑으로 쓰지 않아요? 지금 드라이버?
구도 밑으로 쓰기 때문에 어퍼 블로우가 필요한 거죠. 어, <laughs> 이거 드라이버 각도까지 알려줄게요.
네.
한 김에. 드라이버는 어, 클럽 스피드마다 다른데 백 마일 기준에는 십사 도에서 십육 도가 베스트예요.
백마일 기준으로.
그렇죠.
음,
그러니까 골프채가 딱 맞는 순간에.
음, 음, 음.
근데 내 골프공이 높게 떠가서 거리를 잃어버린다. 그럼 로프트를 죽여버려야 돼요.
네.
아니면 샤프트를 바꿔주던지.
예.
아니면 내 볼이 너무 땅볼이 난다. 그런 분들은 로프트를 눕혀줘야 돼요. 근데 여자분들은 스피드가 부족하니까 골프공이 안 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로프트가 십일 도부터 시작을 해요.
네.
십일 도, 제일 낮은 게 십 점 오 도, 십일 도, 대부분 높은 거는 십삼 도까지. 근데 남자분들 낮은 것들 보면은 헤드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그리고 샤프트도 휨이 많기 때문에 로프트가 낮아도 그 각도를 찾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 프로들이 헤드를 선택할 때는 대부분 나한테 맞는 거지, 어, 나는 잘 치니까 팔 도 쳐야지가 아니에요. 부바왓슨 같은 경우는 십이 도 써요.
음, 아, 음,
어, 그 프로님은 세계 탑인데. 근데 대부분 이거는 좀 기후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십사 도, 십육 도도 정답은 아니에요. 그 골프장의 기후, 그 다음에 습, 습도 조건, 그런 거에 의해서 골프공의 탄도에 의해야 되는데, 국내에서 십사 도에서 십육 도를 때리면 어느 정도 딱 뜨냐면 골프공 이십오 딱 고저치기가 이십오 미터 떠요. 그러면 그때가 최고 좋아요. 이유는 뭐냐면 더 높이 떠서 멀리 갈 수도 있지만 오비가 나요. <laughs> 떨어지는 구간에서.
음,
그래서 이십오 미터 그러면은 딱 치면은 내가 눈높이가 이렇게 고개를 안 들고 볼 수 있을 정도, 어, 그 정도 높이가 나왔을 때 볼이 멀리 나가면서 스핀량도 적고 그 다음에 오비도 날 확률이 주니 그 각도에 맞춰서 치거든요.
음,
저희 나라 환경에 맞는 거예요.
우리나라.
음, 우리나라에. 어, 우리나라에.
드라이버 몇 도죠?
저는 칠 점 오 도 세팅하고 쳐요.
어.
어, 칠 점 오 도 세팅이에요. 구 도인데 채를 돌려서 칠 점 오 도 세팅.
그런데 칠 점 오 도로 해놓고 어퍼 블로우 느낌으로 친다는 건 어떤
어, 버블로가 아니라 그냥 이제 골프공을 띄우면 이제 칠 도니까 안 뜨잖아요. 그러면 자동으로 내가 눕게 돼 있어요.
네.
<laughs> 어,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지.
아. 음.
사실 어, 내가 십사 도를 때려야지 하고 친 게 아니에요. 저도 여기서 십 도짜리 치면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아, 그러면 만약 한 구 도나 십 도짜리로 끌고 가서 그냥 업, 어, 다운 블로우로 한번 쳐본다라는 느낌이 들면, 어,
네. 그러면 좀 이거는 그러면 볼이 찍혀요. 그러면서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스핀이 많이 걸리면서 볼이 많이 휘어버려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레슨을 해봐도 그렇고 프로 동생들이 와서, 프로 선배들이 와서 한 번씩 볼을 치는 걸 봐도 무조건 골프공 효과 때문에 스윙이 변해요.
음,
그래서 채를 자기한테 맞게 세팅을 하고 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아, 좀 채를 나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안 맞춰도 돼의 느낌이 아니라 어, 골프채를 안 맞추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중간에 그만둘까 봐. <laughs> 너무 아깝잖아요. 제 보드 장비가 있어요. 그 당시에 옷이랑 해가지고 헬멧이랑 고글이랑 해서 백오십 줬는데 저 두 번 사러 갔거든요. 그런 게 너무 아깝잖아요. 그것처럼 여러분들도 맞춰놓은 거 아까운데, 근데 내가 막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정도 라운딩을 간다거나 아니면 스크린을 일주일에 한두 게임을 무조건 친다거나 연습장을 내가 하루에 일주일에 무조건 세 번 이상 간다. 그럼 그런 분들은 채 맞춰도 훨씬 괜찮아요. 저는 그런 분들 맞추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그게 더 오래 쓰고 그 데이터를 남길 수 있어서 그 채랑 똑같이 이제 세팅을 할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클럽을 좀 맞춰가지고 치는 것도 괜찮죠. 음.